로하빈과 제이넬라 환타지아예요. 둘 다 한국 제라늄이죠. 이 아이들 꽃보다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있는데요. 바로 잎색이에요. 짙은 녹색을 넘어 빛에 따라 검정빛까지 도는 잎. 이 잎 덕분에 꽃이 피기 전부터 이미 존재감이 확실해요. 그리고 꽃이 올라오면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는데요. 둘 다 선명한 빨간 꽃이에요. 검정잎 위에 빨강이 얹히니까 색 대비가 또렷해서 멀리서도 눈에 확 띄어요. 로아빈은 잎이 넓고 묵직해서 안정감 있는 느낌? 제이넬라 환타지아는 조금 더 세련되고 날렵한 인상이에요. 두 품종 모두 꽃색이 강한 대신 잎이 받쳐줘서 화려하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제라늄이에요. 햇빛을 충분히 받으면 잎색은 더 짙어지고 꽃색도 훨씬 또렷해지거든요. 검정 잎에 빨간 꽃, 이 조합 키워보면 왜 기억에 남는지 바로 알게 돼요.